어, 일단 보지. 알았어. 사진 찍었어요? 어. 찍었어? 어. 그래서 평행이동 다 이해됐어? 그러면 대칭이동으로 넘어갈게. 좀 예제 보여주면 좋은데 일단 너희들이 풀어보고 모르면 이제 설, 질, 설명하면서 이제 정리해줄게. 어려운 문제는. 대칭이동 보자. 대칭이동은 똑같아 그냥. 점이나 도형이나. 근데 요 조건을 잘 알고 있어야 돼. 대칭이동. 대칭이동은 수직 조건, 그 다음에 중점 조건. 음. 데칼코마니 들어봤지? 해봤지? 이렇게 접어서 나비 만드는 거. 그게 대칭이동. 그래서 대칭이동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가 있냐면 우리 좌표 평면을 보면 뭐가 있어? X축, Y축, 원점이 있지. 표를 그려줄게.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원점. 원점 대칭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직선에 대한 대칭이 있는데 직선 중에서도 어떤 직선이 있냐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좀 의미 있는 직선 만들어 볼래? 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기울기가 몇인? 수정아, 기울기가 몇인? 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기울기가 일인 직선. 이렇게. 그럼 뭐도 있겠어? 기울기가
이.
아니요, 마이너스 일인 직선.
마이너스.
대칭 이동이 크게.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인 직선에 대한 대칭도 있어. 그거는 이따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점에 대한 대칭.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됐죠? 그러면 이제 점을 먼저 보자. 그 다음에 도형의 방정식을 보자.
이렇게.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돼. 자, 그림 떠올리는 거야. X축에 대하여 대칭하면 누가 바뀌겠어?
Y가
어, Y좌표가 어떻게 바뀌어?
거꾸로.
어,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림을 떠올리면 돼, 그림. 이렇게 있을 때 요 점이, 자, 무슨 조건? 수직 조건. 얘 X축을 중심으로 접으면 얘가 막 이렇게 가는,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심지어 이렇게 가. 아, 속 터져. 그러면 어떻게 가야 돼? 수직으로 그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 요 축을 중심으로, 축에 대하여 수직으로. 그 다음에 어떻게?
중
요 길이만큼 똑같이 가야 됩니다. 그 뜻이야. 수직 조건, 중점 조건. 요거 이해됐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y고. 자, y축 대칭. 이제 나와야지. 어디 갔니? 대답 잘하던 수정이, 휘성이 어디 갔니?
A X
그 그림을 떠올리면 여기 그림.
아 X
그러니까 누가 바뀌어? X가 바뀌고 어떻게? X가.
마이너스 X 컴마 마이너스 Y.
이거 됐어요? 자, 원점 대칭.
아 뭐, 마이너스 X 컴마 Y.
잘했어. 수정아, 이해하고 있니? 점에 대한 대칭은 축 대칭을 두 번 하면 돼. 축 대칭. 그래서 요 원점에 대한 대칭은, 요 원점에 대한 대칭은 요 점이 이렇게 있으면 뭐 X축 대칭하고 Y축 대칭하면 이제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습니다. 그 뜻이야. 아니면 회전이동. 수정아, 점대칭의 다른 말이 회전이동이래. 몇 도? 아, 왜 안 나와? 몇 도? 얘 몇 도야?
사십오 도.
어, 왜 사십오 도? 에, 나, 어, 그림 쌤이 이렇게 그려서 그렇지. 어, 쌤이 좀 거지같이 그려줬네. 이게 뭐야? 쟤 뭐야? 세 점이. 세 점이. 세 점이 뭐야? 어, 한 직선에 있잖아. 그래서 몇 도, 몇 도 회전?
백팔십 도.
어, 백팔십 도 회전. 됐어요? 점대칭은 축대칭을 두 번 하거나 백팔십 도 회전. 자, y는 x, y는 x. 얘 증명해줘야 되는데 일단 어떻게 될 것 같아요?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하면 요 A라는 점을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어. 그럼 어떻게 간다고? 무슨 조건?
수직 조건.
수직 조건. 오케이, 수직 조건. 그 다음 갔던 길이만큼 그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요 점의 좌표 뭐가 될 것 같아? 쌤이 좀 작게 그렸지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맞, 맞지 않아?
그 원점 대칭 여기, 여기 있어야지. 여기 있어야지.
나 어디다 그리셨어요?
아, 작게 그려서 그래 쌤이. 요 점이 수직으로 좀 크게 그려줬어야 돼. 그대로 여기 갔어.
X 빼기
좌표가 어떻게 되겠어, 쟤?
마, x 빼기 이. X, x, 아니, y, x.
y, x.
음.
증명해 줄 거야.
잘 모르.
어, 증명해 줄 거야. 지금 일단 보자. 증명해 줄 거야. Don't worry. Don't worry. 그럼 얘 뭐가 되겠어? 그래서
어, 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얘는 이따 볼 거고 이제 어떻게 될지. 자, 점이랑 도형이랑 어떻다고? 점이랑 도형의 방정식이랑 대칭 이동은 똑같다. 말해봐. 빨리 말해야 돼. 빨리 말해야 돼. 빨리 말해야 돼.
X, 마이너스 y, x.
또. 왜 안 나오니? 똑같다니까.
아닌 것 같.
어?
아닌.
예, 예, 두 번째. Y축 대칭하면. 얘를 Y축에 대하여 대칭하면.
마이너스 x, 컴마
원점 대칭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x에 대하여 대칭하면
음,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얘에 대한 대칭이야 지금. 얘에 대한 대칭.
근데 이건 다르지 않.
아니 똑같다니까. 아까 똑같다고 했잖아. 점이랑 도형의 방정식이랑 대칭 이동은 똑같다고 했거든. 똑같다고 했. 증명은 해줄 거야. 얘 뭐라고?
Y, x.
얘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됐어 안 됐어? 됐지? 이제 증명해줘야지. 얘는 이따 보고 일단 얘부터 증명. 칸이 없네. 일단 이거 쓰다가 칸 없으면 사진 찍고 너희 증명 잘해야 돼. 일단 보자. 어, 일단 증명. 얘 증명하는 거야 지금. X축 대칭 됐죠? 점의 이동은 그냥 직관적으로 알잖아. 점의 대칭 이동은 어떻게 바뀌는지. 그러면 도형은 좀 크게 그려야겠네. 잘 안 보인다고 했으니까. 일단 X축 대칭. 원으로 보자 그냥. 원으로. 원이 있어. 얘를 이렇게 수직 조건, 중점 조건. 됐어요. 근데 원의 이동은 뭘 이동시킨다고?
원의 이동이요.
왜 안 나오니?
F.
아니 아니 아니.
음,
요거 하기 전에 우리 평행이동할 때 원의 이동은 뭘 이동시키면 쉽다고 했어?
점.
무슨 점?
원점.
원점 아니죠?
아, 중심점.
중심.
아, 중심.
원의 이동은 중심을 이동시켜라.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래서 요 중심이 이렇게 이동되는 거야. 됐어? 걔는 이제 문제 풀면서 설명해주고 얘는 이제 증명해야 되니까 요 점의 좌표 x, y가 이제 이렇게 이동됐어. 됐어요? 무슨 조건? 수직 조건, 중점 조건.
중.
됐어? 일단 요 대칭 이동된 점 뭔지 모르니까 아까랑 똑같아. 엑스와이로 잡고 대문자 요 사이의 관계식이 요 원의 방정식이다. 됐어요? 안 됐어요? 요 도형의 방정식. 근데 대칭 이동됐다며 요렇게.
그래서 x는 그대로 x고 대문자 y는 뭐다야? 대문자 y 뭐다야? 왜 안 나오니? 요 길이랑 요 길이 같고 반대 아니니? 그럼 뭐니?
어,
뭐니 뭐니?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y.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근데 아직 얘 사이의 관계식은 모르잖아. 얘 사이의 관계식 몰라. 근데 얘는 대입할 수 있는 점이야. 그래서 어떻게? 얘 밑에다 써야겠구나. 칸이 없으니까. 요 x 대신에 대문자 x 대입할 수 있고 요 y 대신에는 뭘 대입해야 돼요? Y 대신에는 왜 안 나오니? 얘, 얘, 얘 보고 어 마이너스 대문자 y 됐어요?
마이너스 y.
안 됐어요? 근데 우리 마지막에 뭐라고 했어? 얘는 점을 나타내는 문자고 걔는 소문자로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해하고 있어? 그러니까 요 엑스와이는 요 엑스와이랑 다른 엑스와이야. 그냥 무늬만 같은 거야. 무늬만. 무늬만 같은 거야. 수정아. 무늬만 같은 거야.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얘는 과정이 똑같겠지.
네.
얘도 과정이 똑같겠지.
네.
그럼 이제 요거 증명해 줄게, 쌤이. 됐죠? 요거 증명하면 얘도 과정이 똑같겠지. 그래서 요거 증명하고 얘 보여주고 시간 되면 이제 직선에 대한 이동도 보여줄게요. 일단 요거 사진 찍고. 됐어요? 어, 한번 끊자. 한번 끊고 한번 끊.